자, ESL 조선의 반격 무조건 돌격하라입니다. 명나라 대 조선의 경기입니다. 빨간색 명나라가 라이프님이시고요. 자, 그리고 노란색, 아, 죄송합니다. 빨간색 조선이죠. 빨간색 조선이 라이프님이고 노란색 명나라가 유신님이십니다. 진영을 바꿨네요.
어서 예, 종족을 바꾸셔서 플레이를 하시네요.
예, 스펙트 좀 바꾸겠습니다.
원래 유신님께서 이제 명의 주종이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유신님의 이제 명나라가 좀 기대가 됩니다.
네. ESL 조선의 반격은 네이버 카페에서 ESL 조선의 반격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임진록 파이널하고는 또 다른 버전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본형으로 가시네요. 조선이.
예, 명나라 상대로 괜찮습니다. 사실 이게 왜냐하면 이제 조선이 그 빌드를 선택을 할 때 선훈련을 하는 것과 선본영을 하는 게 발전 속도가 체감이 되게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명나라 상대로는 웬만하면 선본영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명나라의 발전 속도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그걸 따라가려면 조선도 선본영을 해서 따라가주는 게 좋습니다.
네. 네네.
다만 근데 조선이 이제 일본 상대로는 선훈련소를 하는 게 좋아요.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일본 체제를 빨리 보고 맞춰가야 하기 때문에 종족 상성상 일본이 주도권이 있다 보니까 조선은 어쩔 수 없이 선훈련소를 해서 창병으로 빨리 정찰을 해서 보면서 맞춰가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자, 명나라의 창병이 일단 가는데 원서치예요. 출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병부거든요.
이병부인데 이쪽은 선본영인데 아 근데 이제 방앗간이 아닌 훈련소를 또 지어주셨거든요.
네.
라이프님께서.
일단 네.
이러면 이러면 이제 허무하게 게임이 끝나는 이제 그런 장면은 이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또 정찰의 방향이 굉장히 또 중요한데 지금 명나라 창병이 약간 그러니까 가상 이게 강을 타고 온 게 아니라 조금 나무 쪽으로 이제 왔기 때문에 가로로 왔을 가능성도 있어서 좀 헷갈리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마리의 창병이 지금 오고 있네요.
지금 창병이 빠르게 온 걸 보고 지금 훈련소를 늘려주고 계시거든요, 라이프님께서.
네. 예.
되게 좋은 선택입니다.
자, 일단 컨트롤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아 이거를 예, 창병 돌리면서 나오는 것과 함께 싸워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궁수도 나왔고요.
예, 각개격파 당하면은 명창병이 워낙 세기 때문에 초반에 최대한 좀 돌리면서 모아서 싸울 필요가 있습니다.
예.
조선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조선은 명나라한테도 두드려 맞나요, 초반부터. 야, 이게
예. <laughs> 예.
원래 이런 구도가 아닌데. <laughs>
아, ESL 하시는 분들은 또 믿음의 조건을 잘 안 하시네요. 예.
근데 맵이 사실 되게 이 무조건 돌격하라 맵이 되게 가깝거든요.
예.
또 신의 한 수와 달리. 그래서 좀 이렇게 초반 압박을 선택하신 것 같아요, 유신님께서.
그렇습니다. 야, 지금 또 신나게 또 두들겨 맞고 있네요. 입장 바꿔 생각해봐. 일군도 잡히고 있고요.
일단 막 훈련소가 3개라서
예. 자, 근데 병력이 계속 지금 병력이 계속 오고 있거든요.
막긴 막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예, 막긴 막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막는 쪽이 이제 병원 충원이 빠르잖아요.
예.
그래서
아, 정리가 되나요? 지금 정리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아 근데 또 자원 비율이 깨졌어요, 조선이. 목재가 하도 이제 정신이 없다 보니까 명나라는 이렇게 압박해놓고 시장 지어놓고 지금 어 그 자가업도 끝났거든요. 자원 업그레이드도.
네네. 네네.
그래서 향후에 이렇게 게임이 흘러가면은 명나라에 계속 흘러나오는 물량을 조선이 감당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와중에 또 안쪽에 창병이 굉장히, 예, 나무 캐는 일꾼들 잘 잡아줬고요. 자, 이제는 조선의 병력도 조금 채워졌기 때문에 대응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역으로 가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조선 입장에서 일단은 뭐라도 해야 돼요. 조선은 지금 이대로 무난하게 흘러가면은 되게 불리해서
네. 일단 건물을 바로 팔았고요.
이거는 이제 목장을 지으실 생각 같아요.
예. 영러시 가나요? 네, 목장 하나 올라가네요.
자, 여기서 싸워주면서 최대한 압박을 좀 해주는데 역시 초반에 명창병은 거의 아쿤이거든요.
네. 예.
진짜 세죠.
단단하네요. 뒤로 빠지고 있고요. 자, 후속병이 오고 있습니다만, 아하. 패싱. 아, 이거 조금 두 마리, 아니, 한 마리 한 마리가 정말 아까운데. 예.
지금 라이프님 입장에서는 목장을 늘리면서 갑사 체제로 가시려고 생각을 하고 계신데 지금 그 훈련소를 해체했다 보니까 병력의 공백이 있거든요.
네. 네네. 네.
이거를 유신님께서 좀 캐치를 하시면은 압박을 한번 또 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 소홍창이 먼저 나와서 조선은 지금 장수가 나오려면 한 세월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직 장수가 안 나와서 이거 그냥 밀릴 수도 있겠네요.
네. 지금 와 되게 스무스하게 잘 하고 계십니다. 유신님께서 초반 압박 해주시고 동시에 인프라도 늦지 않게 다 깔아주셨고 조선한테 필요한 건 시간입니다. 결국에는.
네.
그래서 지금 봉화대를 지어서 조금 여차하면은 막루라도 지으면서 좀 시간을 버티면서
네.
어차피 본진 자원이 꽤 있거든요. 이 맵이.
그렇습니다.
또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좀 막루를 천천히 지으면서 압박을 하기도 괜찮거든요.
네.
어떻게든 화차만 나오면은 조금씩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면은
네.
천천히 전진하면서 흔히 이제 3만년 주의기처럼 그렇게 막루를 지으면서 그런 구도도 괜찮거든요. 이 맵에서는.
네.
그래서 지금 라이프님께서 일단 막루 지어주고 계십니다.
자, 앞쪽에다 일단 막루 깔고 있고요. 소리 잠깐 줄였습니다. 예. 게임 소리 줄였고요. 자, 낮이 밝아오자 바로 한번 돌격을 해보고 있는 유신님이십니다.
네, 조선한테 제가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가만 놔두지 않으려고 유신님께서 압박 가십니다 지금.
네. 자, 그거 좀 일단 불화살 업그레이드는 되어 있고요. 이 불화살 업그레이드가 상당히 조금 압박적이긴 합니다. 생긴 게. 아, 그래도 지금 자, 조선이 밀리나요?
근데 이제 지형 나무를 끼고 갑사가 근데 효율적으로 되게 잘 싸우고 있거든요.
자, 막루는 뒤쪽에서 계속 깔아주고는 있습니다. 자, 그래도 병력 자체가 굉장히 많고 버프까지 받다 보니까 이게 추풍 낙엽처럼 쓰러지고 있는데요.
아, 이게 역시 아까 좀 훈련소를 어쩔 수 없이 그 초반에 막으려고 훈련소를 많이 지었고 그거를 해체하고 이제 다시 그 목장을 짓다 보니까 병력의 공백이 생기었고 좀 유신님께서 좀 캐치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 부분을.
예. 자, 그래도 어쩌지 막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막루가 지어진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지금 계속 오고 있습니다. 명나라 병력은.
예. 아, 막기가 좀 버거워 보이는데요.
소홍창 레벨 벌써 2 찍었고요.
예.
이 장수가 레벨업이 되면은 버프가 세집니다. 이 일반 유닛들이.
아, 그렇군요.
예.
예.
자, 그래도 막루로 좀 어떻게든 최대한 버티고 있는 라이프 조선이고요. 이순신과 허준이 지금 동시에 뽑히긴 하거든요. 예, 허준과 이순신 일단 떴습니다. 일단은 떴는데, 자, 포박술, 예, 너무 잘 들어갔고요.
하지만 이제 포박술 잘 들어갔습니다.
1.4 하고 있는데 보호막 바로 깨지네요.
지금 생산 건물 숫자부터 차이 나서 이 회전력을 지금 조선이 따라갈 수가 없네요.
아, 예예,
상황이.
그렇습니다. 아이고, GG. 결국에는 GG 치시면서, 이번에도 유신님이 승리를 하시네요. 수고하셨습니다.